베드로전서. 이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너희가 너희 조상들로부터 전통으로 이어받은 너희의 허망한 행실에서 은이나 금 같은 것은 네가 영생할 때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니라. 흠도 없고 점도 없는 나자렛 임마누엘께서 순종하심에 의한 능력의 피로 된 것이기 때문이니라. 그는 실로 땅의 기초가 놓이기 이전에 미리 정해지셨으나 너희를 위하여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니라. 너희는 나자렛 임마누엘을 그의 육체의 호흡이 끊어진 후 부활시키신 후 그에게 능력을 주신 엘의 힘을 믿는 자들이니 이는 너희 말씀 순종함과 소망이 엘 말씀에 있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라. 너희 머릿속 생각에 루아흐께서 계시어 그분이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어 너희 영혼들을 정결케 하여 가식 없는 형제 사랑에 이르렀으니 그분이 주시는 순결한 머릿속 생각으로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실존하시고 영원히 거하는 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사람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며 풀은 마르고 꽃은 져도 엘의 말씀은 영원토록 존속하시느니라. 이것이 너희에게 말씀으로 전해진 말씀이니라.